안녕하세요. BJ 식물입니다. 오늘은 역시나 유튜브를 찍을 겁니다. 일단은 스킬부터 해결하고요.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로딩 소드. <clears throat> 네, 지금 제가 길드에 이제 들어왔습니다. 금빛 기사단. 이 길드가 왠지 엄청나게 유명해질 거예요. 제 생각에는 제가 장담합니다. 제 이 금빛 기사단의 길드는 엄청난 유명하게 될 것입니다. 엄청나게 유명하게. 어떻게 되냐? 어떻게 그걸 아냐? 그런 말이 나올지도 모르는데 말씀드릴게요. 제 직감이에요. 어휴, 바로 나왔네. 와, 거의 전직 다 돼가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나이스 이브. 아, 여기. 오. 얼리미티널 블레이드네. 이제 광스텝 연습 중이에요.
일주일 동안 연습하면은 된대요. 오늘 로나 하면서 좀 제가 하도 실력이 안 좋아서 좀 했음, 좀 스승님 만나서 좀 배웠습니다. 저 지금 미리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제 금빛기사단 있죠? 제 그 금빛기사단에 사람들이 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말하지? 카톡 아이디 알려주시면은 제가 거기서 5명을 투표를 하겠습니다. 거기서 제 뭐라 말해야 되지? 제 엘소드 BJ 신물의 멤버를 만들겠습니다. 네, A등급 나왔네요.
새로운 힘이 느껴져.
아, 벌써 35렙이네요. 이제 세이버나이트와의 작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. 네, 일단은 조금씩 할 거예요. 일단 퀘스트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계속 하겠습니다. 왜냐? 저희 목표가 그것이기 때문에. 잠깐만요. 그럼 제가 세이버 Extinction 드디어 배웠네요. 아, 드디어. 일단 세이버 Extinction 하고, 이거 저 옛날에 이거 어려웠는데 지금 쉬워요. 일단 한번 어떤 키 누르죠? 어떤 키 하죠? 기사의 숙명? 수호자의 검, 필드 제외, 공격 그럼 저는 기사의 숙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패시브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싶은데 안 되네요. 네, 일단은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는 10강으로 좀 바뀌었어요. 이벤트로 인하여 10강입니다. 네, 일단 세이버 익스팅션을 됐다. 마나 200을 했네요. 아, 너무 데미지 잘 들어간다. 아이, 좋아라. 이게 각도를 잘 맞추지 않으면 안 되네요. 아, 이게 폭발까지 있네? 자폭이네. 이거 하면서 에스도 가끔씩 로드나이트 전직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, 여기서 약간 사기적인 퀘스트. 킹나소드 5번, 그리고 또 뭐였는데? 레이븐 가짜 6 있어요. 그리고 5번이니까 몇 번 잡아야 돼요. 이 미션이 끝나면요. 아우, 세이버 익스팅션 너무 좋아. 너무 시원하게 쓸어간다. 근데 스파이널 블레이드랑 바꿀까? 그냥. 일단 잠만요. 200, 200, 10초, 10초. 세이버 익스팅션을 나중에 바꿔야 되겠다.